안녕하세요. 임팩트티비 김희세 팀장입니다. 이 영상은 모바일 청약 진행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작한 영상으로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DB손해보험 알림톡에 청약서류 작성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입하시려는 상품명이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해당 설계사에게 안내를 받으신 게 맞는지 확인해주세요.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휴대폰 인증을 들어가셔서 전체 동의를 눌러주신 후 통신사와 개인 전화번호를 기입해주세요. 인증번호를 받으시고 기입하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본인이 계약하고자 하는 청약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청약서류 보기를 눌러주세요. 모두 확인하시면 청약서류 보기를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팝업되는 문구를 모두 확인하셨으면 하단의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청약서류의 내용은 중요합니다. 한 장 한 장 넘기시면서 내용을 꼭 꼼꼼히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모두 아는 내용이라 모두 확인을 빠르게 처리한 후에 동의 정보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모두 넘기셨다면 동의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위에서 아래까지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확인하시고 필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전체 동의해 주셔야 되시고요. 빨간색 글자는 직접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타를 쓰게 되면 잘못 쓴 글자를 올바른 글자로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모두 글씨가 바뀌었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모바일 약관이 다운이 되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미국 납세 의무자가 해당하시면 해당함, 해당사항 없으면 해당사항 없음 눌러주세요. 자동이체 계좌를 저는 미리 입력을 해뒀는데요. 입력이 안 되어 있으시다면 입력을 해주세요.
자동이체 계좌를 조회한 후에 저장까지 완료해 주셔야 됩니다. 초회보험료 납부 방식을 기입하신 계좌에서 출금하시려면 실시간 출금, 그게 아니라 일 회차 보험료만 카드로 하시려면 카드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는 기존 계좌에서 출금하겠습니다. 자동이체 계좌 불러오기를 눌러주시면 그 계좌가 입력이 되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체크를 해주시고 서명을 해주세요. 네. 읽으셨으면 다음 버튼을 눌러서 넘겨줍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강조 표시된 부분에 클릭을 해주셔야지 다음 버튼으로 넘어갑니다. 체크를 해주시고 모바일 약관을 다운받아줍니다. 전자서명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까지 DB손해보험 고객용 모바일 전자서명이었습니다. 다음 계약도 저희 임팩트티비와 함께하세요.